세계의 경제를 잡고 있는 민족을 꼽으라면 서방의 유대인, 아시아의 화교를 들 수 있습니다. 허나 이 둘은 정말 다른 방식의 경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태생과 역사가 달랐던 유대인과 화교를 비교해보면 유대인은 유대국가가 멸망한 뒤 유럽 각지에 흩어져 살게 됩니다. 그들이 사는 땅을 게토라 하며 농업이 근간이던 현대 이전에 땅을 가지지 못하게 하기 위해 유대인들은 상업에만 종사하게 합니다. 또 기독교인들끼리 이자를 받는 것을 금지하던 법도 유대교를 믿는 유대인들이 금융에 종사하게 하는 밑바탕이 됩니다. 스페인의 전성기 시절 그 상권은 유대인이 잡고 있었죠. 이때 스페인은 알람브라칙령을 발표하고 금융제도를 장악해 스페인 경제를 떠받치던 유대인들의 금은을 빼앗고 해외로 추방해버립니다. 그들이 간 곳은 네덜란드. 이후로 네덜란드는 암스테르담을 중심으로 금융과 교육 시스템을 정비한 유대인들에 의해 해양 패권을 스페인으로부터 가지고 옵니다. 이를 보고 경제 번영을 위해 영국은 유대인들을 받아들여 금융을 번성시키게 됩니다. 물론 유대인의 독점적 시장 시스템의 점유를 비난한 이들이 있지만 그 시스템 자체를 만들어 번영을 만드는 주체가 유대인인 것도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라 많은 나라들이 유대인의 뛰어난 상업과 기술을 받아들여 국가를 발전시켰습니다. 록펠러, 조지 소로스, 마크 주커버그, JP 모건, 스필버그, 골드만, 테슬라, 빌 게이츠, 스티브 잡스 너무 많아 유대인 이름을 다 말하기 힘들 정도죠. 이들의 공통점은 현재를 대표하는 문화와 경제의 독창적인 상품을 만들어 거부가 된 사람들입니다. 한마디로 무에서 유를 창조해 그 지역의 사람들의 생활과 소득의 혁신에 이바지하며 돈을 번 것입니다. 그럼 화교들의 역사를 보면 명나라 정화의 해외 원정을 시작으로 화교들은 아시아 각지로 퍼져나가기 시작합니다. 그러던 것이 아편전쟁 이후 혼란한 청을 등지고 수천만이 퍼져나가며 화교는 타국의 엄청난 숫자가 차이나타운을 중심으로 퍼져나갑니다. 문제는 이들이 그 나라 경제에는 이바지하지 않고 그들의 네트워크와 부정한 관리들과 결탁으로 그 나라 경제를 망치며 자생하는 데 있습니다. 화교의 주된 사업은 부동산과 고리대, 음식점 등에 집중되어 있으며 싼 중국산을 들여와 지역 상권을 장악하고 불법 중국인 노동자를 자신의 가게에 먹여주고 재워주며 싼 임금으로 경쟁 가게를 무너뜨리고 있죠. 또 이들은 다른 나라에 살면서 그 나라 사람이란 의식이 없고 자신은 중국인으로 생각하고 살아간다는 것이죠. 난 중고다. 이 나라에서 돈만 벌면 된다. 여차하면 재산을 정리해 더 좋은 곳으로 가면 그뿐이다. 이런 생각인 것이죠.
인도네시아와 아프리카에서 대규모로 반화교 폭동이 수시로 발생한다는 건 화교가 뿌리내리는 지역은 경제가 화교만을 위한 지역으로 바뀌기 때문입니다. 예전에 박정희 대통령 시절 화폐개혁을 한 이유 중 하나가 화교들이 한국의 돈을 반 이상 가지고 있어 경제에 엄청난 부담을 주는 것을 바꾸려는 반작용이 화폐개혁으로 나타난 것이죠. 스미스는 말했죠. 둘 다 이익이 될 때 거래는 성사된다고. 누구 하나만을 위한 거래와 경제를 운영하는 화교와 새로운 것을 창조하는 능력을 지닌 유대인. 돈이 많은 것은 같지만 버는 방식이 다른 그들이 왜 다른지 무엇이 다른지 우린 확연히 알 수 있습니다.